나오쇼.
이거 해봐.
뭐? 봐.
양발 여기 이렇게 양발 코트 여기 반.
오, 야, 너무 농구가 개깐지네. 에 시작하자마자 득점. 요이. 아, 레현.
거의 난데?
누구래요? 어제 박시연?
그래.
뭐라 했냐? 뭐라 했냐고.
어이. 아! 어이! 잘 하셔요. 나도 졸, 졸사 찍을게.
대화씨. 턱 내리고 막 내리고
쌤이 제보 안 해.
어?
그 사진 작가님 제보고 탁 내리고 막 아니었어.
턱 내려. 내가 서로 내려가면? 내가 접힌 거야, 살이. 그래서 살이 이렇게 튀어나왔어.
와우.
사진 확인했거든?
어.
근데 살이 이렇게 나왔어.
요이! 요! 야, 노루패스 미친. 막 잘 하셔. 중앙중 때랑 너무 차이나.
응?
중앙, 거의 지금 성호중이 우리 중이었어. 사라져. Disappear.
뭐야?
쌉절, 쌉절.
이렇게 잘하냐, 애들?
쟤네가 그거 아니야, 주전? 레니, 레니. 어.
어이. 아. 안 돼. 까비.
나 방금 존나 졸았는데? 야, 이게 승재! 승재 이거 내 테이프로 만든 거야.
우리 일 학년에서 저런 이런 거 만들려고 막 혼났잖아.
넣어줄래?
어?
여기 넣어달라고.
뭐가?
공.
무슨 공?
내 공. 내 손.
이거 치워.
그니까. 아니, 공이 나한테 없는데 뭔 개소리야.
민재야, 뭘 나오잖아. 민재야. 김차.
진짜.
예현씨.
매연이 다 거의 난데? 메이드 같긴 한데.
<laughs> 아, 그쵸. 아까 일 경기 때 많이 넣었으니까. 야야야야야, 이거 아니지, 이거 아니지, 이거 아니지, 아니지. 유이. 예! 야, 김민찬이 쌉잘하네.
미쳤는데? 미천이 왜 이렇게 잘해?
민재. 민찬이 잘한다. 오, 칠, 팔.
응?
잘 짤. 하면은 볼 경기장에 들어가는 거야. 승재야, 너 때문에. 에어볼. 에어볼. 해야 돼. 어! 야야야야. 조심.
이십사 초. 랭. 오.
오.
아, 알, 알렌 깝. 러시 쏴요. 까비. 얘야.
시간 봐, 시간.
시영씨.
시영아, 무책임한 패스하지 마라.
무패하.
나이스. 오.
요. 산이 거의 날았는데?
일 쿼터 끝.
이 경기.
이 경기.